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 비가 온 뒤라 하늘도 맑고 아주 전형적인 가을 날씨네요. 어, 오늘은 보성 미력 쪽으로 나왔고요. 어, 저 앞쪽에 산이 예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예, 그 농로가 나 있지 않아서 딱 고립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차를 조금 멀찍이 주차해 놓고 어, 한번 음, 농길을 따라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눈에 들어왔던 산이라 한번 기대를 음, 해보고 들어가 볼까 해요. 산지 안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산이 너무 예뻐 보여 가지고 들어왔는데 낙엽이 발목까지 푹푹 빠질 정도로 낙엽이 많이 쌓였어요. 근데 이렇게 대주들은 있거든요. 생강이 떨어졌을지는 한번 의문인데요. 그래도 한번 좀 찾아볼게요. 음, 난초들이 힘이 있고 좋네요. 음, 산이 그리 크지 않은 산이니까 한 바퀴 둘러보고 없으면 다음 산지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산지는 낙엽이 너무나 많이 쌓여 가지고 둘러보았는데 동자묘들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차로 이동해 가지고 지금 두 번째 산지에 왔고요. 또 입구부터 난초들이 곳곳에 박혀 있네요. 그래서 서성이 들어와 있고요. 어린 개체들이 있어서 동자묘가 나올 것 같아요. 음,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구 쪽에서 어, 여러 촉이 달린 발부촉인데요. 어, 서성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신화촉에. 그리고 어, 잎끝이 선반처럼 약간 어, 색이 변해, 변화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람 때문인지 또 햇빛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뒷면까지 보니까 뒷면도 이렇게 선반이 들어와 있네요. 였지만. 그리고 어, 까닥지변이네요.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그래도 사장님하고 동자묘 위주로 채란하기로 했기 때문에 예, 여러분한테 선만 배드리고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생강근이면 어, 채란 해볼 텐데요. 그냥 어, 선만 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이 아주 작은 동산이어 가지고 한 바퀴를 다 둘러봤어요. 근데 난초는 정말 쉼없이 계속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난초가 많은데 생강근이 한 촉이 없네요.
이게 아마 어, 이쪽이 편백으로 조림하면서 난초가 올라오는지 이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판단에는 어, 생강근들이 아직 땅속에 묻혀 있지 않나, 조금 시간이 걸려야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튼 음, 여기는 시간을 두고 나중에 한번 와봐야 할 산 같아요. 난초가 입성도 좋고 정말 많아요. 일단 생강근이 안 보이기 때문에 예, 견백 쪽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다른 산지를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세 번째 산지에 들어왔고요. 난초들은 엄청 많네요. 입구에서 소나무 숲이 있어 가지고 들어왔는데, 예, 안쪽으로 깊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편백숲이네요. 예, 난초들은 엄청 많습니다. 근데 특이한 친구가 있어서 어, 소개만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한 삼 대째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요. 아롱이가 예쁘게 들어와 있네요. 서성도 들어와 있고 앞뒤로 해서 음, 아롱이가 잘 들어와 있어요. 변도 좋고, 음, 원래 이렇게 편백숲에는 생강근들이 찾기가 어렵던데 일단 난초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차분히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여기도 보면 신화촉이 아롱이가 들어와요. 이렇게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음, 서성에 있는 친구를 생강근으로 만나면 음, 한번 채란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행 몇 시간 만에 처음으로 생강다운 생강을 만났어요. 굉장히 둥근 변의 환엽이네요. 떡잎도 안으로 오가져 가지고 지금 아, 둥근 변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음, 뿌리도 딱 세 뿌리 지금 나와 있네요. 어, 생강은 아직 달려 있고요. 이쪽이 이제 편백숲을 벗어나 가지고 잡목하고 어우러진 곳인데, 음, 이런 곳에 또 생강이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낙엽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렇게 뿌리가 깊지 않게, 예, 또 이렇게 슈팅 돼 가지고 어, 아직까지 생강을 달고 있네요. 진짜 괜찮은 친구네요. 변 자체가 좋아서 이 친구는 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 산지 조금 더 타다가 원래 목적지인 사곡 쪽으로 한번 이동해 가지고 그쪽 산지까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예, 예전에 제가 여기 사곡에 와가지고 문희종을 채란했는데, 아, 그곳에 어느 분이 와가지고 다 이렇게 긁어놨네요. 예, 그때 생강촉이 막 슈팅되어 나와가지고 제가 낙엽이랑 덮어놓고 한번 왔었는데, 아, 다 채란해 간 것 같아요.
또, 음, 생강촉이 있긴 한데요. 아, 안타깝네요. 조금 늦게 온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아까 환여변에 에, 둥근 친구를 만나서 어, 오늘은 그래도 영상에 담을 수 있는 그런 난초를 만난 것으로 만족하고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바위 딱 아래여 가지고 어, 난초가 이 하반부 이쪽에만 딱 생강이 포진해 있더라고요. 예. 내년에 다시 한번 와보는 걸로 또 기약하고요. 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